중국 상해 종합주가지수가 최근에 조정을 좀 받고 있긴 하지만 유월 말 칠월 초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어, 뭐 지금 주요국 그 주가지수를 살펴보시면 미국의 나스닥, 한국의 코스닥, 그 다음에 중국의 어, 상해 종합주가지수, 그리고 어, 중국의 아, 신, 중국 심천의 어, 센젠 성분지수, 요 네 개 지수 정도가 굉장히 지금 어, 양호한 좋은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중국 종합주가지수 왜 이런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어, 일단 중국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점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유월 삼십일 피엠아이 굉장히 아주 양호한, 어, 결과를 지금 발표를 했고요. 칠월 일일, 어, 중국 인민은행에서 재할인율, 재대출 금리를, 어, 인하를 했죠. 예, 그 다음에 중국 상무부 하반기에 내수 소비 중심의 경기 부양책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즉, 아, 현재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온 것과 함께 중국의 어떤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 이 두 가지가 지금 같이 지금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어, 중국 시장, 뭐, 뭐, 물론 이제 대외 여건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대외 여건이 안 좋아지면서 중국이 과연 올해 목표로 하고 있는 연간 삼 퍼센트 이상의 경제 성장을 달성할 것이냐, 아, 좀 불투명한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상반기 중에 시장에 푼 유동성이 천조가 넘고요. 어, 그 다음에 이런 경기 부양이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좀 시행이 돼준다면 여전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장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련 이티에프 미국에 상장 서른일곱 개나 돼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어떤 이티에프들이 좋을지, 아, 여러분 함께 살펴보실까요? 자, 관련돼서는 요 아래 스크롤 하신 다음에 보시면 유알엘, 직접 자세한 동영상이 있는 유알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